안녕하세요. 안경 파는 남자 티원빈입니다. 예. 여기는 강원도 동해시 묵호항에 왔어요. 웬 모텔인가 해죠? 여기 꿈의 궁전 호텔이라고. 예, 모텔이죠. 어떻게 보면. 이게 제가 해서 숙소를 좀 잡고, 예, 지금 찍으러 왔어요. 잠깐, 예, 이렇게 하고선 깔끔한데 여기 그냥 가격 대비 괜찮아요. 제가 출장 오면은 항상 오는데 모텔 소개하는 건 뭐 처음 보죠? 이게 뭐 여기 뭐 5만원이면, 예, 안경 파는 남자 그 티원빈 얘기하면은, 예, 그냥 5만원 해줘요. 이게 바닷가피라, 예, 그냥 뭐 비싸지도 않고 가격 뭐 연예인들이나 가족들 뭐 저렴하게 올 때 이렇게 오세요. 보면은 여기 보이죠? 이렇게, 예, 여기 지금 바로 앞에 바닷가 앞이에요. 이게 숙소 있고 저번에도 몇 번 보였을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보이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보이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안경 파는 남자, 예, 티원빈 얘기해가지고 소개 이렇게 하면은, 예, 가족들끼리, 예, 뭐 해서 연예인들끼리 오면은 바다 앞이고 하니까 5만원에 싸게 잘 수 있어요. 잠깐만요. 내 계단을 올라가서 내 1층 또 소개해 드릴게요. 잠깐만요. 내 안에 잠깐 보여주려고 위에서 이렇게 찍은 거예요. 잠깐 3층에서 지금 내려갈게요. 여기 지하에는 이 안반수, 예, 목욕탕도 이제 무료로 이렇게 해주거든요. 아침에 일찍 나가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예, 이 밖에서 내가 한번 찍어 드릴게요. 비 오는데, 아이고, 씨. 이게 보면은 여기는, 예, 잠깐만요. 아유, 비가 이렇게 많이 와. 여기는, 예, 식사, 커피, 호텔 궁전, 호텔 궁전, 해수 사우나, 예, 꿈의 궁전이에요. 꿈의 궁전. 꿈의 궁전인데 호텔 궁전으로 이제 바뀌었죠. 예, 이름이 원래 이제 호텔 궁전, 여기가 바로 묵호항 앞이에요. 묵호항 앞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안경 파는 남자, 예, 이렇게 해가지고 티원빈 얘기하면은, 예, 돈 1, 2만원이라도 싸게 해줄 거예요. 예, 우리 뭐 보면 남자 둘 뭐 연예인들까지 오면은 뭐 이렇게 바닷가 앞인데 5만원에 잘 수 있고요. 성수기 때도 좀 가격 좀 저렴해서 출하해 볼 수 있으니까 가족들 뭐 한 몇 명 이렇게 오면은, 예, 싸게 이렇게, 예, 더 해주고 하니까 여기로 한번 와보세요. 여기 좀만 올라가면 또 회센터 있고 횟집도 많아요. 야, 가로등 뭐 예쁘네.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쪽 제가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예, 여기 뭐 뭐 비도 오고 밖에 찍을 게 없어요, 솔직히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호텔을 한번, 예, 꿈의궁전 여기 소개도 좀 해주고 이렇게 왔습니다. 밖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커피숍도 있고 지하에 해수 온천탕 그거는 여기 숙소 자는 사람들, 예, 무료로 이렇게, 예, 하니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오세요. 좀 심란할 거예요. 제가 막 비도 지금 맞으면서, 예, 3층에서 뛰어 내려왔어요. 지금 막 1층으로. 예. 보이죠? 아, 이게 보이니까 갑자기 그 생각나네. 혜성님이 항상 각하 각하 형님, 여기 동해 묵호항 왔습니다.